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학주티비입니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세 편의 동영상에서 첫 번째, 전월세 계약갱신권 행사로 전세 물량을 감소시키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는 전세 가격이 상승하는 작용을 어, 원리를 그래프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대로 가면은 설사 신축 아파트 전세 공급이 점증을 해도, 그러니까 기존의 아파트 공급 외에 공급 물량이 증가해도 전세 이 년의 연장 기간, 그러니까 전월세 계약 갱신권이 강제적으로 주어지는 것을 원상회복하지 않아 전세 만기 주기가 길어지면, 그러니까 이 년짜리가 사 년이 돼야만이 나오기 때문에 같은 동일한 기간에는 물량이 자동적으로 줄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세 만기 주기가 길어지면 아파트 전세 물량은 아무리 신축 아파트 전세 공급이 늘어나도 예전처럼 확보되기는 계속 어려운 것입니다. 정부는 전세의 월세화가 대세다라고 말하지만 월세 가격의 상승 또한 부담을 증가시키고 반전세 보증금도 차츰 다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빌라, 단독주택, 아파트뿐만 아니라 빌라, 단독주택, 근생까지 전월세 가격 상승 및 물량이 축소될 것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다주택자 소유자가 우리가 계산을 아무리 해봐도 전국에 팔백만 채, 그리고 신축 공급이 삼 기 신도시 포함해서 서울 내 재건축 재개발 공급까지 해서 이백만 채, 그 지방까지 천만 채라 그럽니다. 지금요. 나올 물량이 구축이 팔백만 채, 신축이 이백만 채 다 회자되고 있는 얘기입니다. 자, 보유세, 양도세 부담으로 해서 일부만 나오기 시작해도 자가 보유율이 높아지면서 전, 전월세 난도, 어, 난도 해결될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전월세 계약갱신권 부여도 불필요해지고 그 전월세 계약갱신권이라는 용어도 자동으로 소멸될 것입니다. 이 물량이 많아지면은. 그러나 단기적으로는 이 팔백만 채, 이백만 채라고 하는 이 물량이 현재로서는 요원하게 보이, 보일 따름입니다. 그래서 대안입니다. 일안은 어, 대부분의 사람이 본인이 지금 계약갱신권을 행사해서 좋아하는 분 외에는 대부분은 전월세 계약갱신권에 관한 개정 법률은 폐지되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지금 여론이 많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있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안으로서 세입자의 전월세 계약갱신권을 아파트 소유주가 선택적으로 받아주도록 하고, 선택적으로. 그렇다면은 어, 무엇이 좋을 것인가? 아파트 어, 계약갱신권을 선택적으로 받아주도록 하고 양도세 감면 등의 인센티브를 주도록 하는 방안.
이, 이 좋다고 생각하며 구체적으로 여기에 대한 대안은 정부에서 국토부에서 마련해야 될 것입니다. 어쨌든 삼 편을 통해서 보셨을 때 아파트 전세 주기가 이 년에서 사 년으로 강제적으로 늘어남으로 해서 시중에 동일한 기간의 물량은 줄어들고 공급이 동일하다면은 더더욱 악화시키며 공급이 설사 조금 늘어난다 치더라도 이 전월세 계약갱신권에 의한 그 물량 감소는 감소와 가격 인상은 어쩔 수 없이 더 심화되고 이것은 결국 아파트 가격의 상승에 올리는데 또 일조를 한다라는 것을 공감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삼 편에 걸쳐서 그 계약갱신권에 의한 그런 가격 인상 과정과 대안을 말씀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최학주티비였습니다.